오늘은 캔터베리 가는 날, 캔터베리 가는 날. 오늘은 캔터베리 가는 날.
보여줄까?
짠. 짠.
엄마.
차로 마중 나온 사람은 없어?
없어.
자, 이제 저희는 캔터베리에 도착을 했어요. 제가 좀 찾아보니까 영국의 캔터베리가 중세시대의 성지순례래요. 그래서 1988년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이제 그 다음에 바로 앞에 보이시는 웨스트게이트 타워를 지나가시면 바로 시내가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그 전에 오른쪽 편에 웨스트게이트 가든이라는 작은 정원이 나오는데 여기는 진짜 무조건 강추, 꼭 들리셔야 돼요.
사람들도 엄청 많지도 않고 좋은 것 같아요. 엄마.
이렇게 저희의 공원 투어는 끝났어요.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갈 겁니다. 저희가 이제 점심 먹으려고 하는 곳이 The Good Shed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는 지금 구글 평점이 4.6에 1,300명이 평점을 해줬어요. 그래서 여기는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그런 곳입니다.
우와, 여기 뭐야?
그래서 이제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12개의 independent한 food, drinks stall이 있대요. 그리고 outstanding한 Raphael's 레스토랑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보이시는 요 가게는 치즈 전문점, 치즈, 에야, 말이 안 돼. 가게는 치즈 전문 샵이에요. 그래서 여러 종류의 치즈를 파시네요. 전 치즈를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지 않아서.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있는 큰 stall은 이제 야채들이랑 과일들을 좀 펼쳐서 파시는 분이 계신데 여기는 farmers market이라 그런지 되게 organic해 보였어요. 코너에는 주류를 판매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거의 와인 위주였고 글라스로도 판매를 했었지만 저희는 좀 아쉽게도 패스를 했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기대했던 곳은 이 디저트 가게예요. 점심을 먹고 꼭 후식을 먹을 예정입니다.
And how does it work per salad?
Oh, so it's £8 for a box of salad, and you can have a mix of all of them in there if you like.
Can we have two salad boxes?
Of course you can, with a bit of everything.
With a bit of everything. Oh, thank you.
Yeah, that's the way to do it. So one with no pasta.
Yeah.
There you go, there's one.
Thank you very much.
One no pasta.
저희가 이제 원래는 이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먹으려고 했었거든요. 완전 full booking이어가지고 2주 전에 거의 예약을 마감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쉽게도 레스토랑에서 먹지 못했고 이 takeaway shop에서 샐러드 박스를 시켜가지고 먹었습니다. 근데 이게 오히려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 소스를 쓰더라고, 썼더라고, 썼어. 아지마 감자 넣은 게 아니고.
어, 맛있어.
이거 먹으면 해?
맛있어.
뭐야?
약간.
What would you like, madam?
Can I have two lattes, please?
Two lattes.
Thanks.
Give us two lattes.
Two flat whites after that, please, darling. First time Nick's been on film, by the way.
Lovely. Thank you so much.